06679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CCS입니다. CCS, 은, 는 동사는 방송법에 의거하여 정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방송통신위원회 로부터 종합유선방송사업을 영위하는 것에 대한 승인을 득한 방송사업자임. 충청북도 충주시, 제천시, 음성군, 괴산군, 단양군, 진천군, 증평군으로 동지역 내 가입자에게 자가 전송망을 통해 케이블 TV 서비스를 제공함. 종합유선방송사업 부문 이외에도 각종 지역행사 유치, 국내 및 해외 테마여행 사업, 프로그램 컨텐츠 유통 등 신규 사업을 진행하여 사업 다각화에 집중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케이블 TV 사업자로 허가를 받은 두 차소, 종합유선방송사업자 로서 충주시와 제천시 및 음성군과 괴산군 등 다양한 지역의 케이블 TV 서비스 공급 대시 케이블 TV망을 통해 최대 100Mbps 접속 속도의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 쌍방향 전송망으로 케이블 방송과 초고속 인터넷 등 여러가지 서비스를 동시 공급함. 대시 2021년 방송 품질 업그레이드 및 개선을 위하여 LG 헬로비전과 DMC, 디지털 미디어 센터 투자를 진행하였음. 재무 대시 케이블 TV 가입자 감소로 방송 부문이 역성장하였으나 기업들의 광고 집행 확대로 광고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기타 수익도 증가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 구조 개선 및 지급 수수료 등의 판관비 감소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 대손 충당금 환입 및 충당부채 환입 제거로 유형자산 손상차손 감소 등에도 순이익률은 하락 대시 IPTV와 OTT를 중심으로 한 방송시장의 재편으로 케이블 TV 가입자 감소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광고 수주도 둔화되며 매출 성장은 일정 수준에 그칠 듯. 2023년 5월 30일 12시 32분 기준 장중 CCS의 시가총액은 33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CCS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516위입니다. CCS의 상장 주식수는 5602만 5056주입니다. CCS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CCS의 PER은 37.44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마이너스 322.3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5.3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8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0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3배, 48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3억 원, 마이너스 3억 원, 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9억 원, 12억 원, 7억 원입니다. CCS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8번지 81%이고 유보율은 1.67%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79.26이며 전일 대비해서 20.45 더하기 0.80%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47.41이며 전일 대비해서 4.18